아들, 아빠 미안해.
응.
<laughs> 아빠 이해해 줄 수 있어? 어?
응.
아빠 이해해 줄 수 있어?
맞아.
아, 우유 없어. 미안해. 우유 사줄게, 집에 가서. 어머니 모셔다 드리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주식일기입니다. 현실감이 없어요.
약 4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2억, 오늘 2천인가 3천인가 어쨌든 다 거의 다 손절했잖아요. 카카오게임즈랑 하이브 한 주 남겨놓고. 어쨌든 이따 가서 한 11시쯤에 방송 10시 반에 키겠습니다. 둘째 빨리 자고 이제 잠을 많이 줄이고 네, 하겠습니다. 엄마한테 갈 거야. 엄마한테 가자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집에 가서 깎아줄게. 깎아줄게요.